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가 이렇게 마지막 설교 휠체어를 타면서 마지막 설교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으려고 노력하는 순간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비참하고 가여운 사람이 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다고 절대로 행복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행복을 찾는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절망적이고 비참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요, 착한 일 많이 해서 예수님께 칭찬받는 사람 아닙니다. 무엇을 행하고 무엇을 따라하느냐, 롤모델이 아닙니다. 아멘. 따라해보세요. 롤모델이 아니다. 얼마나 선을 행하고 얼마나 공부를 잘하고 얼마나 잘 사느냐, 부자 되느냐, 얼마나 성장하느냐. 야, 지난 시간보다 믿음이 성장했네? 뭐 믿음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거 따지는 거 아니라는 거죠. 어제보다 나은 삶을 사는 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냥 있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소에 담대히 들어가는 담력을 얻었을 뿐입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직 십자가와 그 십자가의 의로 우리는 거룩하게 된 존재입니다. 아멘.